반갑습니다. 론마켓TV 두 대표입니다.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론마켓TV가 드디어 유료 멤버십을 오픈합니다. 유료 멤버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기존의 NPL 비즈니스를 하면서 쉽게 일반적인 공개된 장소에서 설명드리기 힘들었던 비즈니스의 현업, 즉 내부적인 정보들과 그리고 실제로 NPL 스터디 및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찐 NPL 정보들을 제가 직접 체크하고 특정해서 알려드리는 유료 멤버십의 스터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의 멤버십은 론마켓TV로 의뢰가 들어오는 수많은 채권들 중에서 두 대표가 엄선하고 선별해서 투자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추천 NPL 물건들입니다. 한 달에 수개의 추천 물건들을 제가 직접 소개해드리면서 불특정 다수에게는 그동안에 오픈하지 못했던 정말로 깊은 내부 정보들을 바탕으로 NPL 투자 정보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NPL 투자에 임하시기 전에 이러한 유료 멤버십을 통해서 직접 스터디를 하시기도 하시고 직접 투자 들어가기 전에 디테일한 NPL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를 임하신다면 더 많은 정보와 더 높은 수익률을 창출하실 수 있으시겠죠. 앞으로 론마켓TV 유료 멤버십을 통해서도 다양한 교육과 다양한 투자 정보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멤버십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더 열심히 하는 론마켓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론마켓TV 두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